이야기할 때 뭐라 그랬냐면 이 종목은 이상하다 그랬죠. 왜 이상하다 그랬냐면 어, 여기 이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여기 보이, 보이죠? 여기 지금 음, 십이월 달에 막 급락이 나왔는데 내가 뭐라 했냐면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거는 이 인마들이 밥 급해서 그렇다 그랬죠. 급락을 시키는 이유는 급해서 그런 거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내가 이월 달에 적어놨죠. 이천, 이만 원, 어, 여기 부근은 얘들이 그냥 공짜 주식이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이 만 육, 만 칠천백 원 여기 세력 포착됐던 옛날 세력 포착 가격을 두 번에 걸쳐서 딱 찍어주고 주식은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보이죠? 그죠? 그럼 오늘 이 주식이 지금 여기서 급등이 나왔는데 십일 퍼센트 급등인데 우리는 지금 여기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약간 수익 중에 있습니다. 왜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력 홀딩 또는 강력 매수라고 이야기했냐면 이것들은 지금 비에이치라 하는 종목은 어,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그, 어, 굉장히 좋은 회사예요. 그죠? 어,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에, 요번에 그, 어, 뭐 잠시 주가를 폭락을 시켰어요. 뭐 애플 때문에. 근데 이런 주식이 절대 죽을서는 안 되는 주식입니다. 왜 그러냐면 실적도 물론 실적이거니와 실적도 물론 좋지만 실적보다 더 좋은 거는 뭐냐면 세력들이 여기 이, 이 비에이치를 갖다가 지금 만지고 있다는 거예요. 세력이 입성된 종목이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력이 입성을 어디에서 봤냐면 여기서 봤단 말이에요. 보이죠? 이렇게 급락을 시키면서 얘들이 세력 입성을 우리한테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력이 입성한 종목은 반드시 급등 나온다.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지들은 매집을 하고 급등을 시킨다 그랬죠. 그러니까 봐봐요. 이거. 지들은 급락을 시켜놓고 지들은 여기서 매집을 하고 그리고 급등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 가지 더, 더 좋은 거는 뭐냐 하면 어제 요게 이 음봉 나왔죠. 음봉 나왔는데 이 음봉에서 뭐가 나왔냐면 강력매수 신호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은 아직 그 강력매수 신호를 못 받아봤는데 그 버전은 지금 제가 테스트하고 있는 버전입니다. 이 버전에서 강력매수 버전인데 강력매수 신호가 나왔더라고. 그런데 진짜 뭐 강력매수 했는데 진짜 오늘 급등 나와버렸어요. 그래서 지금 어, 여러분들이 물론 뭐 시, 지금 프로그램에서도 충분히 이걸 비에이치를 잡아내지만 이제 강력매수라는 신호가 나오면 이렇게 음봉이든 음봉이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양봉이든 상관없어요. 이 봉은 봉 색깔은 아무 중요치가 않아요. 어, 여기 매수 신호가 나오면 매수해버리면 그냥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뭐 비에이치 눈물 납니다 했죠? 어, 기다린 보람이 있다 그랬는데 강력 매수 기대되죠? 에, 아마 다음 주 중에 아마 음, 어, 테스트 성공했어요. 어, 완전 성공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반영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좀 어려운 작업이 나와요. 다음 주 중에 나와요. 어, 다음 주 중에 나오는데 다음 주 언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테스트는 했는데 조금 그, 그 이제 매도 신호까지 이제 다 넣으려니까 조금씩 어려워요. 어, 강력 매수 신호 들어가야 되죠. 거기다가 어, 강, 어, 매도, 강력 매도라고 어, 띄울 겁니다. 그럼 여러분 단기 매도 말고 여기 단매 말고 강력 매도라는 단어를 넣을 겁니다. 그러면은 뭐 매도든 단기 매도든 강력 매도면 그걸 다 넣으려니까 사실 조금 프로그램이 복잡해졌는데, 예, 그거를 넣고 나면 예, 이제 강력 매수, 음, 강력 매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강력 매도, 요거는 요거만 더 추가를 들어갈 겁니다. 그거 들어가면 이제 테스트는 완전 완벽하게 성공한 겁니다. 어, 회원들이 많아지는 거요? 아니, 아니요, 아니요. 회원들 어, 더 많이 안 할 겁니다. 회원들을 많이 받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어, 회원들은 더 받지 않을 겁니다. 어, 그 회원들을 많이 받아가지고 어, 우리 프로그램 망칠 수가 있으니까 어, 회원들은 더 받지 않을 겁니다. 어, 기존에 이제 이렇게 할 겁니다. 기존 인원에 어, 기존 인원에 빠져나가는 인원만큼만 돌아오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어, 그래도 이제껏 같이 했던 분들, 어, 그런 분들 먼저 어, 기회를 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꼭 하고 싶은 분들, 어, 그렇죠. 어, 많은 인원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이 프로그램을 같이 쓰기 때문에 오히려 많은 인원이 들어오면 어, 나도 어, 프로그램으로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내가 그걸 직접 경험을 했는데요. 어, 우리 그 십억 이상 투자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이 투자를 해가지고 어, 마구 넣어가지고 어, 아, 오히려 그래프가 망쳐지는 걸 봤어요. 그 사람은 지금 나갔는데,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는 또 어, 고액 투자자를 위한 프로그램을 따로 만들 겁니다. 고액 투자자들은 어, 십억, 이십억씩 이렇게 넣어도 어, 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단타 치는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은 아니 십억 가져와가지고 단타 치려고 달라들어요. 그런 사람들은 내가 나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어, 그런 사람들 빼놓고 할 거니까 어, 이제 우리 회원들만 먼저 이렇게 먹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습니다. 어, 나중에 이제 그 단타 프로그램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십억 이상 이 뭐 이렇게 고액 투자자들 방을 따로 하나 만들 겁니다. 그거는 이 우리 회원은 또 다르게 운영을 할 거니까. 하여튼 비에이치 이제 아시겠죠? 강력 매수. 그리고 지금 매도는 없습니다. 이거는 굳건히 홀딩합니다. 매도는 매도 신호가 나와요. 강력 매도 알겠죠? 강력 매도 없으면은 강력 매수 뜨면은 무조건 가는 거예요. 알겠죠? 굳건히 홀딩.